안녕하세요. 박미진입니다. 아홉 번째 단원 신나게 도전해 볼게요. 지금까지 하고 있던 걸 말하고 싶을 때 하고 있었어 지금이래요. 아, 좀 많은 생각들이 막 떠오르시나요? 하고 있어가 또 있었는데 막 이러면서. 자, 일단 have been ing라고 적혀 있죠. 이거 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볼게요. 현재 완료에다가 진행을 넣은 거예요. 현재 완료 진행. 아, 그러면 현재 완료는 have 피피고 진행은 ing인데 ing는 비동사 친구고 have 피피도 넣어야 되고 비동사도 넣어야 되고 ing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의 피피를 써서 have been ing가 됐답니다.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부터 지금까지 연결이 되고요. 현재 완료니까요. 그리고 그 행위의 초점. 왜 그럴까요? 진행의 특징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여기에다 초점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의 진행의 형태가 된 거예요. 긍정문은 그냥 have been ing, 부정문은 haven't been ing, 물어볼 때는 have you been ing 하시면 되겠고요. 삼인칭 단수 같은 경우는 have 안 쓰고 has 썼었으니까 has been ing 하시면 됩니다. 해석이 거기 중요해요. 하고 있었어라고 적어놓고 지금이라고 해놨어요. 뚜둥. 제가 이거 비슷한 친구들 있다가 한꺼번에 다 비교 분석 해드릴게요. 얘도 시제다 보니까 함께 쓰이는 단어가 있지요. 현재 완료랑 똑같이 for, since, how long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행동들이라서 그래요. 이렇게 만들어요. have been에 동사에다가 ing만 넣으면 돼요. 거기 보면 기다리고 있었어. I've been waiting. 오래 기다리지 않았어. I haven't been waiting long. 얼마나 오래 기다렸어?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하시면 됩니다. 얘가 지금까지 쭉 연결이 되는 거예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ing가 들어가는 문장들이 상당히 조금 더 까다로운 편이에요. 일단 우리 이권에서 했던 am is ing 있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거. 어, 얘도 지금이고 걔도 지금이면 어떤 게 다를까요? I am reading a book. 이렇게 만들면 지금 읽고 있어. 지금 읽어. 그것만 중요해요. 지금 뭘 하고 있는지. I've been reading a book 한다면 지금 읽고 있었어. 너가 오기 전부터 지금까지 쭉 이런 식으로 뭔가 행위가 전부터 지금까지 연결이 된다는 기분이 들어요. 그러면 have 피피랑은 또 무슨 차이냐? have 피피는 했고 끝났어요. 거기 보면 I've read this book. 읽었어. 혹은 그 경험도 됐었잖아요. 그래서 읽어봤어도 돼요. 결과고 끝이 났어요. 현재 끝. 이렇게 과거로 끝난 게 아니라 현재 끝. 이 책 읽었어. 끝. 하지만 ing를 사용하면 I've been reading this book. 읽고 있었어. 어디 ing가 들어갔기 때문에 읽는다는 행위 자체에 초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제일 궁금한 게 요거예요. was or ing 하고 있었어가 있었어요. 얘랑 해석이 똑같죠?
예전에 우리 하고 있었어 가로하고 그때라고 적혀져 있었어요. was는 과거형이니까 너가 왔을 때 그때, 언젠지 모르지만 그때 하고 있었어고, 예, have been ing는 지금 딱 이 순간에 바로 오기 전에 그때 하고 있었어가 됩니다. I was reading a book 하면 그때 읽고 있었어. I've been reading a book. 지금 읽고 있었어. 요 차이예요. 이게 쌍시옷이 들어갔는데도 현재형에 들어가는 게 참 신기한 현재 완료들이라고 봅니다. 진행형들이 왜 또 좀 어렵게 느껴지냐면 언제 이 행위에다가 초점을 맞추는지가 궁금해요. 왜냐하면 좋아요. 뭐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다 하면 waiting을 쓰는 게 좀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좀 막 끝난 거 있어요. 막 지금 끝났어요. 예를 들어서 비가 계속 왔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은 비가 오지 않아요. 그런데도 비가 왔었던 행위 자체에 초점을 맞추었기 때문에 ing를 쓰는 게 더 잘 어울려요. 그러다 보니까 ing를 선호하는 단어들이 조금 있고요. ing를 선호하지 않는 단어들도 있었어요. 전에 할 때 보면 저희 백문장에 보시면 마지막 파트에 꼭 지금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have been ing를 쓰면 좋은 것들을 따로 모아서 넣어놨거든요. 그때 연습하면서 같이 볼게요. 단어 보시기 전에 잠깐 언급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이 have been ing가 현재 완료보다 사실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기도 해요. 문장에서 이렇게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고 해야 되나요? 하고 있었더라고 얘기를 하면 조금 더 금방금방 알아차릴 수 있는데 이게 하고 있다라고 잘 안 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했어? 이렇게 나와요. 꼭 그래서 그 마치 사운드가 have 피피나 과거형처럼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지금 막 비틀비틀 비틀 막 걸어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술 마셨어? 이런 표현 저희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쭉 술을 마셨냐라는 표현으로 have been ing 엄청 선호하거든요. 이런 거 좀 문장에서 구분하기가 좀 힘들어서 ing 들어가는 파트가 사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게 느껴지기도 한답니다. 그거 언급드리고 싶었고요. 현재 완료이다 보니까 이 친구도 그 계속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거나 혹은 요즘 쭉 이런 말이 들어가 있는 게 보통은 have pp 혹은 have been ing를 사용하시면 돼요. 굳이 뭐 recently라던가 이런 거 넣지 않으셔도 상관없는 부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거하고 어, recently하고 these days 잠깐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게 저희 삼십사 번에 보시면 요즘이라고 해놓고 these days라고 또 나와 있어요. 저희 have pp 할 때 recently 선호했었는데 그쵸? 요즘이라는 이 these days 요즘하고 recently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recently 같은 경우 lately도 괜찮고요. 얘네들은 최근, 어제, 그제, 오늘 요, 요 며칠 전부터 지금까지 쭉 내려오는 요즘을 말해요. 그래서 have 피피에서 선호하는 단어고요. 여기 요즘에 일자리 구하기 쉽지 않아 여기 보실게요. 여기는 쭉이 아니라요. 지금 세상 요즘.
Nowadays, these days. 요즘에는 그렇다. 요즘 사람들은 어쩌더라. Been waiting. 오래 기다리지 않았어. I haven't been waiting. 처음 나온 거라서 언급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그러면 백 문장 도전에 앞서서 단어 몇 개만 볼게요. 사 번에 보면 시간이 빨리 가다 있어요. 가다, 이 빨리 가다를 go를 잘 안 쓰고 날아간다. fly 사용해요. 되게 신기하죠. 이십일 번에 보면 정말 오래 이야기하네. 이 정말 오래 너무너무 좋은 표현들이 많아서 나와봤어요. 이게 그 정말 오래 얘기한다가 그 시간으로 오래 얘기하는 거라서 for hours, 이 hours에다가 그 강세를 막 넣어서 for hours and hours 해도 되고요. 이렇게 정말 오래라는 표현이 for hours가 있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며칠 동안 뭔가가 계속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 느껴지면 for days, 달로 지속이 된다 느껴지면 for months, 연도로 지속이 되면 for years, 그다음에 주 단위로 지속이 되면 for weeks, 이런 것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for hours, for days, for months, for ages도 있네요. For ages, for years, and for weeks. 얘네들이 다 모두 다 정말 오래라는 표현이에요. 정말 많이 쓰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십삼 번에 보면 질리는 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처음 나온 거예요. Sick of 쓰면 돼요. Sick of도 괜찮고 tired of도 좋아요. 그 다음에 sick and tired of 한꺼번에 두 개 같이 쓰셔도 너무너무 좋아요. 저희는 그럼 아홉 번째 백문장 도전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